저 회장님 말씀에 따를 수 없습니다.
뭐?
지방 발령을 철회해 주십시오. 그때 분명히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? 인사이동 때 저한테 좋은 자리 주시겠다고요. 회장님을 위해서 갖은 일을 도맡아 하면서 충성을 다했는데 어떻게 저를 이렇게 내치실 수가 있습니까?
내치는 게 아니라 잠시 피해 있으라는 거잖아.
그럴 순 없습니다. 저한테 맞는 합당한 자리를 주십시오.
송대리, 왜 이렇게 말귀를 못 알아들어? 토 달지 말고 내가 시키는 대로 해.
아니요. 저 못 갑니다. 저 서동그룹에 평생 몸담고 싶은 사람입니다.
그래서 지금 내 말을 거역하겠다는 거야? 박 과장처럼 감옥에 보내줘야 정신 차리겠어?
뭐라고요? 좋습니다. 그럼 저도 당하고만 있진 않겠습니다.
제가 장모님한테 버러지 쓰레기 소리를 들어가며 참은 이유가 뭔데요? 언젠가 서동의 주인이 될 날! 그날 때문입니다. 아시겠어요? 너 이거 뭐야?
서동천 회장님께서 쓰러지시기 전에 이런 걸 준비해 두셨더군요.
그럼 그때 최 비서가 찾았던 게... 너 이런 걸 가지고 있으면서 나한테 숨겼어?
이런 날이 올까 봐서요.
네가 어떻게... 네가 어떻게!
이제 어떻게 하시겠습니까? 이래도 절 보내시겠습니까?
너 그 녹음기 당장 이리 내.
그럴 순 없습니다.
송대리, 왜 그래? 내가 송대리를 얼마나 생각하는지 알잖아. 약속할게. 다시 돌아올 땐 내가 부장급으로 승진시켜줄게. 아, 돈 필요해? 내가 돈은 지금 당장이라도 해줄 수 있어. 원하는 액수를 말해. 그러니까 이리 줘.
안 됩니다.
이리 내라니까!
안 됩니다! 회장님 이러지 마십시오!
접니다. 부탁드릴 일이 있습니다.
뭐야? 오지 마! 아저씨 빨리 출발해, 출발! 나 납치하려고 그래, 빨리!
뭐라고요? 결국 놓쳤다고요?